전문가들이 참석하셨습니다.
네, 오세훈은 서울.
국가기관 뉴스통신사 연합뉴스와 통일부, 국가안보전략연구원, 연합뉴스 동북아센터가 주최하는 2025 한반도 심포지엄에 참석해 주신 귀빈 여러분께 고개 숙여 고마움을 표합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이 외교안보 강국으로 도약하고 평화와 통일의 길로 나아가는데 늘 함께 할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제11회 한반도 심포지엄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부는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를 통해 글로벌 복합 위기를 국익 극대화의 기회로 삼고자 합니다. 그간 한반도 심포지엄은 대한민국 외교 안보 전략을 논의하는 중요한 플랫폼으로 역할해왔습니다. 오늘도 깊은 통찰을 남기고 건설적인 논의를 하는 뜻깊은 자리가 되길 바랍니다.
경제협력 다변화로 경제 무대, 우리의 국제적인 경제 영토를 넓히기 위한 노력도 한층 더 강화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 이 심포지엄을 통해서 모여진 지혜를 국회도 잘 받아안고 대한민국이 한 발짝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념이나 감정이 아닌 실용의 관점에서 국민들이 삶 속에서 평화가 실감될 수 있도록 한반도의 평화를 만들어 한 번 더 크게 도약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저력이 있는 나라입니다. 3년 6개월 만에 코스피 지수가 3천을 돌파했고 외국인 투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격변하는 국제 질서를 주도할 수 있는 강한 대한민국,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지금이야말로 한국이 확실하고 유능한 파트너라는 점을 분명히 각인시켜야 할 때입니다. 이를 토대로 미국과의 포괄적인 관세 협상, 한반도 안정을 위한 안보 공조 강화, 미래 산업을 선도할 첨단 산업 협력 등 구체적이고 다각적인 대응 전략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제는 공동설계, 공동운영, 공동대응을 전제로 한 새로운 차원의 강화된 동맹 구조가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변화는 예고 없이 찾아오지만 그 변화에 대응하는 준비는 우리의 의지로 가능합니다.
In the current strategic environment, Japan and ROK
통상협력 노력에 민간의 힘을 보태야 합니다.
국내외 전문가 여러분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with concern about what happens next economically. Both of our nations
Leaders concur.
This will be an investment in our two countries' trade relationship.
Since the inauguration of President Trump,
it's highlighting his planting
democracy and the Anglo-American
긴장을 완화하고자
공급망 안전 강화를 위하여
In California's 40th Congressional District.